안녕하세요, 정희입니다. 오늘은 해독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화로운 연구실. 하지만 어느 날 깨져버린 거대한 약품 용기 때문에 그 평화는 산산조각나 버립니다. 깨져버린 용기에 담긴 화합물 X는 공기 중에 퍼져 30분 만에 사망에 이르게 하는 무서운 물질이기 때문이었죠. 다행스럽게도 화합물 X에 대한 여러 해독제를 개발해 놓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화합물 X인지 모르기 때문에 어떤 해독제가 맞는지 모른다는 것. 더 중요한 한 가지, 맞는 해독제의 양이 얼마만큼인지 모른다는 것. 서로 머리를 맞대 해결해야 하는데 살려면 혼자만 알아야 하는 안타까운 게임이기도 하네요. 그럼 구성품부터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게임 설명서 한 부, 화학물질 카드 64장, 주사기 카드 8장, 임상실험 카드 3장, 참조카드 7장, 신분증 카드 8장, 플라세보 카드 3장, 로맨스 카드 8장, 차례 표시 카드 1장. 시작하기 전 이 카드는 확장해서 쓰이는 카드므로 빼주시고 본판에서만 사용하는 카드로만 넣어주세요. 본판에서는 참조카드, 주사기 카드, 차례 표시 카드, 화학물질 카드만 사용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준비해 볼게요. 에이전트 U 화학물질은 7명이 게임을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사용하지 않으므로 해당 카드 8장을 모두 돌려놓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카드 중 좌측 상단에 X가 표시된 카드를 모아 잘 섞고 뒷면이 보이도록 더미를 만듭니다. 이 X카드 더미에서 무작위로 한 장을 뽑아 내용을 보지 않고 게임 상자에 되돌려 놓습니다. 이 카드는 게임이 끝날 때까지 누구도 확인하지 못하며 이번 게임의 해독제입니다. 해독제를 나타내는 X카드는 게임 도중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게임 도중 발견하는 X카드에 해당 화학물질은 해독제가 아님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표 2를 참고하여 숫자가 표시된 화학물질 카드를 필요한 만큼 가져옵니다. 저는 3인 게임이므로 화학물질마다 1, 2, 3번 카드만 빼두도록 할게요. 남은 카드는 이번 게임에는 쓰이지 않으므로 상자에 돌려둡니다. 이렇게 가져온 화학물질 카드는 잘 섞고 각자에게 똑같이 나눠줍니다.
그 다음 주사기 카드 또한 표 2를 참고하여 필요한 만큼 가져와 X카드 더미에 섞습니다. 그리고 보통 2장씩이지만 3인 게임에서는 3장씩 나눠줍니다. 이렇게 받은 카드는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도록 손에 듭니다. 따라서 게임 도중 모든 사람들은 항상 같은 장수의 카드를 손에 들고 있겠죠. 해독제는 모두의 손에 카드가 한 장 남으면 게임을 종료하게 되고, 해독제와 같은 종류의 화학물질 숫자 카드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무작위로 시작 플레이어를 정한 뒤 차례 표시 카드를 줍니다. 게임 진행은 시계 방향 순서로 진행됩니다. 자신의 차례가 되면 4가지 행동 중 하나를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행동은 화학물질 버리기입니다. 모두 동시에 손에서 카드 한 장을 자신의 앞에 버립니다. 이때 X카드는 뒷면이 보이도록 버리고 다른 카드는 앞면이 보이도록 버립니다. 기존에 버린 카드가 있다면 그 카드 옆에 새로운 카드를 버려 여태까지 버린 카드를 모두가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카드를 버린 공간을 작업 공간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화학물질 넘기기입니다. 왼쪽이나 오른쪽을 하나 선택하고 모든 플레이어가 자신의 손에서 카드 한 장을 골라 뒷면이 보이도록 선택한 방향에 있는 사람에게 넘겨줍니다. 그리고 이 행동은 모두 동시에 카드를 넘겨야 합니다. 넘겨받은 카드는 손으로 가져옵니다. 세 번째는 화학물질 교환하기입니다. 다른 사람 한 명과 카드를 교환합니다. 이때 교환을 원하는 사람을 지목하거나 공개적으로 모집합니다. 어떠한 경우든 원하는 교환 조건으로 자유롭게 협상하고 합의할 수 있습니다. 단 교환할 수 있는 카드는 한 장뿐이며 손에 있는 카드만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만약 아무도 당신의 교환 조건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다른 행동을 선택해야만 합니다. 4단계는 주사기 사용하기입니다. 자신의 손에 있는 주사기 카드를 한 장 공개하고 다른 사람의 손이나 작업 공간으로부터 화학물질 카드 한 장을 가져옵니다. 다른 사람의 손에서 카드를 가져오기로 했다면 무작위로 카드 한 장을 가져온 뒤 주사기 카드를 줍니다. 다른 사람의 작업 공간에서 카드를 가져오기로 했다면 원하는 카드를 가져온 뒤 주사기 카드를 원래 있던 곳에 앞면으로 놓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게임 도중 어떤 카드를 가지고 있는지 서로 이야기할 수는 있지만 절대로 카드를 직접 보여줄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행동 중 한 가지를 수행했다면 왼쪽 사람에게 차례가 넘어갑니다. 당신의 차례라는 차례 표시 카드를 왼쪽 사람에게 넘겨주세요. 모두의 손에 카드가 한 장만 남게 되면 게임을 종료하고 각자 자신의 마지막 카드를 공개합니다. 이 카드는 자신이 마시게 될 화학물질을 나타냅니다.
그 후 해독제 카드를 공개합니다. 각자 자신이 마신 화학물질에 따라 점수를 얻습니다. 만약 해독제와 다른 종류의 화학물질을 마셨다면 독을 해독하지 못해 사망했기 때문에 자신의 마지막 카드에 표시된 숫자만큼 점수를 잃습니다. 따라서 저는 마이너스 3점이네요. 만약 마지막 카드가 해독제가 아닌 화학물질의 X카드라면 1점을 잃게 됩니다. 해독제와 같은 종류의 화학물질이라면 생존했기 때문에 마지막 카드에 표시된 숫자만큼 점수를 얻습니다. 주사기 카드라면 화학물질을 마시는 것 자체를 실패했기 때문에 사망하게 되고 1점을 잃게 됩니다. 이렇게 한 번의 게임으로 끝나는 것이 아쉽다면 총 3번의 게임을 진행한 뒤 총점이 가장 높은 사람이 승리하는 방식으로 게임을 진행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해독제의 한 줄 평을 해보자면 게임 진행 방식은 평범한데 해독제가 공개되는 순간만은 특별하다 라고 하겠습니다.